똑똑정보입니다. 육군 제오십오 보병사단이 이천십칠 년 혹한기 훈련을 일월 구일부터 십삼일까지 용인과 안성 일대에서 실시합니다. 이에 따라 일부 지역에서 병력과 차량 이동, 공포탄 발사 등이 있을 예정이오니 시민 여러분의 양해 부탁드립니다. 생활이 어려운 저소득 가구를 대상으로 국민기초생활보장 맞춤형 급여 신청을 받습니다. 가구별 소득 수준에 따라 생계, 의료, 주거, 교육급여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용인시 복지정책과나 각 읍면동 주민센터로 문의하세요. 지난해 개관한 보정역 생활문화센터는 시민 누구나 문화예술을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방음 설비와 오디오 시설, 테이블과 의자 등이 마련돼 있으니 문화예술 관련 소모임이나 동호회 등 문화공간이 필요한 분들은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지난해 큰 인기를 끌었던 시청광장 무료 썰매장이 일월 삼십일까지 개장합니다. 얼음 썰매장과 튜브 썰매장이 운영되고 썰매와 헬멧 등은 모두 무료로 대여해드립니다. 초등학교 어린이까지 이용할 수 있는 시청광장 무료 썰매장. 올겨울 신나는 가족 놀이터에 많은 이용 바랍니다. 처인구 원삼면 내동마을 경관농업단지에서 일월 이십이일까지 겨울 눈놀이장과 얼음썰매장을 개장합니다. 인디언 캠프장과 먹거리 장터도 함께 운영하며 눈썰매와 얼음썰매 대여료는 삼천 원입니다.